맛있게 먹기로해. 오늘 친구 결혼식에 왔고 너무 예쁘고 눈물 날 뻔했어. 연회장에서 밥 먹어주고 에피타이저로 연어 샐러드랑 스프 상큼하니 너무 맛있었고 스프도 꾸덕하니 맛있었어. 메인 요리는 스테이크 나왔고 오랜만에 칼질에 설렜고 스테이크는 적당히 맛있었어. 나 앞머리 잘랐는데 어때? 아침에 준비하면서 급하게 자른 것 치곤 완전 만족이야. 새우도 먹었는데 새우가 완전 눈 튀어나오는 맛이었고 후식으로는 티라미수랑 파인애플. 커피도 따라주셨는데 엉망으로 따라주셔서 너무 웃겼어. 뜨거웠지만 식사 마무리론 딱이었어. 결혼식 끝나고 데이트 왔고 빈티지 샵에서 쇼핑했고 짜잔 변신해봤고 너무 마음에 들고 저녁으로 파파이스 먹어줬고 스파이스 치킨 샌드위치 골랐는데 빵이랑 치킨 피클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입가에 다 묻히고 먹어주고 세트로 나온 치킨도 먹었는데 가슴살이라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 튀김옷 바삭한 건 너무 좋았고 컵빙수랑 라떼로 입가심 해주고 너무 차갑고 한강으로 산책하러 왔고 하늘이 너무 예쁜데 바람이 날아갈 뻔했고 빠르게 산책 마무리하고 집으로 갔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